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빅트랙 에프에이치디 컨커러 백팔십 헤르츠 gaming curved 모니터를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 이십칠 인치의 curved 디자인이 시선을 사로잡고 백팔십 헤르츠의 빠른 재생 빈도는 게임할 때 완전 짱짱. 화질도 에프에이치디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설치도 쉬워서 초보자도 걱정 없더라고. 가격도 비슷한 스펙에 비해 저렴해서 가성비 최고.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할 때 정말 만족스러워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엘지전자의 에프에이치디 피씨 모니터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이십칠 인치의 아이피에스 패널로 화질이 정말 선명하고 어떤 각도에서 봐도 색감이 똑같아. 게다가 블루 라이트 차단 기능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눈이 안 피곤해. 설치도 간편해서 조립하는데 애를 먹지 않아. 기울기 조절 기능 덕분에 내 작업 환경에 딱 맞출 수 있어 완전 편리해. 가격 대비 성능이 너무 좋아서 가성비 최고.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빅트랙 에프에이치디 백 헤르츠 평면 모니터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이십이 인치의 쨍한 에프에이치디 해상도로 화질이 정말 좋고 백 헤르츠의 재생빈도로 게임할 때도 끊김없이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해. 설치도 쉬워서 사무용으로 딱 좋아. 물론 스탠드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가격 대비 성능은 진짜 짱임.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환경에도 잘 어울려. 완전 추천이야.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